미국 증시로 돌아오는 개미들, 지금부터 연말 랠리 여기에 주목하라 라는 좋은 리포트가 나와서 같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 말 많던 테이퍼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오늘 새벽에 연준 의장이 나와서 말을 했습니다. 11월 말부터 돈 푸는 속도를 조금씩 줄이겠다 그렇게 말을 했고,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은 또 연말에 상황 봐서 다시 결정하겠다. 그래서 특별히 예상과 달랐던 발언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은 안심하고 쫙 상승을 했는데요. 저도 혹시 몰라서 새벽에 라이브를 보고 있었는데 딱 별말이 없다는 걸 확인한 순간 시장이 쫙 반등을 시작하더라고요. 상승을. 보시다시피 올해만 60번 넘게 신고가 경신하면서 이젠 놀랍지도 않은데요. 미국 3대 지수 모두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있고요. 말 그대로 걱정의 벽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3대 지수가 약 20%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테이퍼링한다, 금리 인상한다, 그래서 증시 빠질 거다, 인플레이션, 공급망 대란, 에너지 위기, 악재가 넘쳐나는데 어떻게 더 오르겠냐, 이런 말들 때문에 걱정되셔서 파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혹시 모르니까 대비를 해놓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실제로 월가라고 다르지 않겠죠. 그래서 모건 스탠리가 고객한테 해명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제가 기사가 재밌어서 가져왔습니다. 뉴스 제목이 고객한테 해명했다 이렇게 나와 있던데 보니까 이거더라고요. 모건 스탠리가 10월 달에 최대 20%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고객들한테 메모를 보낸 겁니다. 되면 경고했던 거죠. 모건 스탠리가 지금 돈줄 잰다, 금리 인상한다 뭐 이러면서 네 가지 이유를 들어가지고 고객들한테 시장 하락에 대비해라 했는데 20% 하락은커녕 10%도 안 빠졌습니다. 앞서 보여드렸지만 나스닥이 변동이 큰데도 7% 딱 빠지고 그냥 올라버리니까 이제 모건 스탠리도 다급히 입장을 바꿔버렸습니다. 특히 하락 전망을 내놨던 모건 스탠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고객들한테 개미들이 사서 아마추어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저가 매수에 나서는 바람에 뉴욕 증시가 떨어지지 않고 있다. 개미들이 그냥 저점 매수 들어온다. 오죽하면 이제 개인 투자자 그룹이 매도세로 돌아서기 전까지 시장은 후퇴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매물을 급하게 보낸 겁니다. 입장을 바꾼 거죠. 아, 큰일 났다. 지금이라도 빨리 판단을 바꿔야겠다. 오죽하면은 모건 스탠리 최고 투자 책임자가 기업 실적 흐름이 뒤집히지 않는 한 외부 악재 터져도 지수는 크게 빠지기 어렵다라고까지 이제 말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참 이거 보면서도 아, 정말 전망이 쉽지 않다. 이렇게 너무 논리적으로 탄탄한 악재들이 쌓여 있는데도 말 그대로 걱정의 벽을 타고 주가가 올라버리니까요. 전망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소몽님, 미국 증시 계속 오르는 거 그거 뭐 새삼스럽게 그러시나요? 하실 수 있는데 오늘 얘기할 거는 조금 다른 중요한 변화입니다. 마침 그것 때문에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여기도 써 있습니다. 사실 금년에 수십 번 신고가를 경신한 S&P 500과 대형주의 랠리는 새삼 새로울 것이 없다. 근데 최근 지금 주목할 만한 증시 변화가 바로 중소형주, 저는 이제 오늘 유망성장주라고 칭하겠습니다. 유망성장주를 대변하는 러셀 2000이 신고가에 접근하고 있다는 점이다. 무려 8개월 만에 신고가 경신 시도다 라고 레포트 나왔는데 오늘 이 유망성장주 지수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이 연초 이후 약 8개월 만, 체감으로는 거의 1년 만에 신고가를 뚫었는데요. 이제 이 리포트도 이게 중요한 변화다, 중요한 순간이다, 눈여겨봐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일명 유망성장주의 귀환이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그래서 마침 리포트에서 이 유망성장주 중에서도 어디에 좀 주목해서 연말 랠리를 즐겨라 라는 분야가 있는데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좌를 구성을 합니다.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리긴 하는데요. 좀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주식들, 대표적으로 뭐 애플, 마소, 알파벳 이런 묻어놔도 진짜 마음 편한 대형 성장주들, 또 그리고 조금 욕심낼 수 있는 고속 성장주들, 대표적으로 엔비디아, 테슬라, 저는 이제 AMD 뭐 이런 주식들 제일 좋아하고 담고 있고, 배당 쫙 깔아놓는 주식들, 주가 상승분보다는 배당받는 재미로 깔아두는 주식들이 있고, 오늘은 여기입니다. 바로 유망성장주. 사실 되게 유망하지만 좀 길게 봐야 되는 3년, 5년, 왜냐면 당장 뭔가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적자 기업이거나 되게 변동성 큰 위험성이 있는 주식이지만 그래도 한번 유망하니까 한번 투자해 볼 만한 주식들이라고 해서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저도 이제 위험하니까 많이는 못 넣고요. 10에서 많을 때 20%까지는 늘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요 얘기를 할 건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이 유망성장주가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올해 주가 흐름인데요. 보시면 제가 들고 있는 주요 주식들인데 엔비디아, 테슬라 고속 성장주들인데, 와, 엔비디아는 올해 100% 수익률이 넘었습니다. 엄청나고, 테슬라도 갑자기 불붙더니 지금 연초 대비 70% 수익률 넘어가는 것 같고요. 정작 고속 성장주들이 불을 뿜는 동안에 제가 이제 유망 성장주라 그래서 위험하지만 한번 크게 수익을 노려보자 해서 투자한 유망 성장주들은 오히려 빌빌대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니티라는 유망 성장주는 올해 수익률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에어비앤비라는 여행 숙박 플랫폼도 수익률이 0 빌빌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오히려 유망주가 부진한 상황이었습니다. 요 유망주들이 작년 11월부터 쫙 급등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리포트에서는 다시 한번 주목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하니까 저도 이제 기대를 하면서 한번 봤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망성장주 of 유망성장주들을 모아놓은 게 여러분들 아마 미국 주식 하신 분들은 많이 들으셨을 텐데 아크 ETF라 그래서 ARKK라는 ETF인데 아마 지금은 인기가 많이 식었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 ETF 최근 1년 수익률인데 11월부터 급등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ETF가 무슨 개별 주식처럼요. 이렇게 올랐다가 올해 1월, 2월에 피크 찍고 폭락했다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사이에 S&P 500은 조용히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올해 중소형주가 횡보할 동안 S&P 500은 한참 올랐는데 마침 오늘 기준으로 혁신 중소형주들을 모아놓은 ETF도 다시 수익률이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이제 영 빌빌대다가 좀 들썩들썩 하니까 다시 좀 유망 성장주들의 관심이 붙는 거 아닌가라는 분위기가 돌고 있습니다. 물론 S&P 500도 당연히 좋지만 대형주도 좋지만 연말 랠리 시작되면은 작년처럼 11월, 12월 또 내년 상반기까지 이런 유망 성장주들이 좀 더 강세 보이는 거 아니겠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분위기가 좋을 만한 이유들이 되게 많은데요. 재밌는 포인트가 이 혁신주 ETF, 방금 보여드린 ARKK라는 ETF의 11월 승률이 무려 100%입니다. 그러니까 11월에는 한 번도 마이너스를 기록한 적이 없는 ETF입니다. 이것도 재밌는 포인트죠. 그러니까 2014년부터 2020년까지 상장하고 7년 동안 월별 승률을 나타낸 건데, 그러니까 이게 50% 미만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일 확률이 더 높았다는 거죠. 근데 11월만큼은 한 번도 마이너스 난 적이 없다. 이것도 재밌는 포인트인데, 제가 그래서 ARKK 펀드 대표 매니저인 캐시우드 여기 11월에 강해요 라고 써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망성장주들의 분위기도 지금 11월 접어들었는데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또 마침 중소형주만 그런 게 아니고 대형주도 계절적으로 이게 이제 계절성을 띈다고 하는데, 우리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9월, 10월이 증시가 안 좋다. 반대로 11월, 12월은 일반적으로 진짜 통계적으로 좋습니다.
오죽하면은 연말 산타랠리라고까지 하는데요. 저도 이제 미국 주식 해보면 연말 가면 진짜 분위기가 왜인지 모르겠는데 증시 분위기가 훈훈합니다. 일반적으로 특별한 악재가 없으면. 근데 지금도 실제로 악재 다 지나가고 있고 이제 11월, 12월 산타랠리, 연말 랠리 가는 거 아니냐. 분위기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제 마침 그러니까 개미들도 뭐야 이거 테이퍼링 금리 인상 이거 악재 다 반영됐나 보네. 이제 다시 주식에 빨리 뛰어들어야겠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상황입니다. 이 리포트에서 뭐라고 나오냐면은 만약에 지금 같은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중소형주, 유망주들이 반등한다면 그 중에서도 더 성장이 강한 곳에 주목해보자. 그리고 특히 지금 유망 성장주들이 더 주목받을 이유가 세 가지 정도가 있다. 이게 이제 제가 레포트에서 너무 좋게 생각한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유망 성장주의 귀환이 가능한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희소한 성장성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성장성이 희소해진다. 다시 말해서 대형주 성장세가 좀 주춤할 수 있고 그동안 주춤했던 유망 성장주들이 오히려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실적 예상치가 그렇게 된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자료입니다. 보시면은 S&P 500은 내년 성장률이 요 정도라고 치면은 이제 중소형주, 유망주들은 성장 기대가 훨씬 높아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1년 정점으로 대형주들의 이익 증가율은 낮아지고 좀 주춤해지고 성장은 그래서 2022년 되면은 성장이 희소해진다, 성장이 귀해진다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이 상황에서 대형주 대비 좀 더 성장을 가지고 있는 중소형주들이 주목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유망 성장주로의 귀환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개미가 한번 돌아올 것이라고 기대해 볼 수 있다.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요. 또 두 번째로 고평가 과열이 해소됐다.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진짜 어마어마하게 유망주들이 급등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돈을 빨아들였습니다. 그냥 진짜 저도 기억이 나는데 이때 그냥 유망주라고 하는 거 아무거나 사도 막 몇 배씩 몇 달 만에 올랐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폭락을 하고 지금도 하락하고 있는 주식도 있고 거기서 실적이 뒷받침되는 주식들은 횡보하거나 벌써 회복을 하고 있는 주식들도 있는데 이제 1년 가까이 쉬면서 과열이 해소되고 있고 또 당연히 엄청나게 말도 안 됐던 비쌌던 주식들이 1년 내내 하락하거나 횡보하면서 고평가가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쉽게 말해서 1년 동안 쉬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전망도 밝고 성장세도 괜찮은데 단 작년에 너무 과열됐었던 게 이제야 식으면서 정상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미군단이 돌아온다. 이게 쉽게 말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 결국은 개미들이 돌아온다는 얘기는 미국 개미들도 대형주보다 중소형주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유망주 좋아한다. 애플, 마소 이런 것도 당연히 좋지만 장이 좋을 때 개미들은 더 유망한 중소형주나 high risk high return을 노리고 거기에 투자한다는 거죠. 글로 몰릴 거다. 작년 말에도 그랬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도 만약 개인들의 투자 심리가 연말 더욱 뜨거워질 경우 결국 개미들이 돌아오면 중소형주로 몰릴 것이다. 중소형 성장주를 특히 눈여겨봐야 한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우리가 궁금한 건 어디에 투자하냐 이거잖아요. 여기도 써 있습니다. 중소형주가 만약에 반등한다. 연말 랠리가 이어지고 강세장이 지속되면 이제 성장 나올 테마들 눈여겨보자인데 이 자료가 정말 좋더라고요. 유망 분야가 사실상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리포트는 공유를 드릴 건데요. 제가 이 리포트에서 언급한 분야들을 빨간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높을수록 향후 성장이 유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예를 들어서 여행 플랫폼이 향후 2023년까지 성장세가 엄청날 것 같고, 태양광, 배터리, 신유통, MZ세대의 소비, 자동화, 로보틱스, 핀테크, 플랫폼 이런 쪽이 성장세가 높은 분야다, 유망 분야다 이렇게 되겠죠. 향후 3년 내가 묻어놓고 싶다 하시면 이쪽 분야를 이제 여기 있는 적혀있는 자료들을 잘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 리포트에서는 유망한 분야들 중에서 또 이제 몇 가지 기준을 세워서 또 정해준 겁니다. 제가 이제 그걸 적어왔는데요. 중장기 유망한 분야 중에서 향후 3년 정도, 2, 3년 정도는 성장세가 강해야 되고 또 단기적으로도 실적 전망이 점점 좋아지는 분야, 그걸 추린 겁니다. 7개 분야인데요. 이제 이 리포트에서는 개별 종목은 좀 위험하니까 ETF로 추천해줬습니다. 제가 그 ETF를 정리해왔고 ETF에 들어있는 대표 종목들을 적어왔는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익숙한 분야들이 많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이 안에 대표적으로 테슬라, 리튬 캔은, 앨버말이라는 기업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여긴 이미 테슬라 요즘 달리고 있고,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이미 시장에서는 먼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고점에 바짝 붙어 있고요. ETF가 올해만 50% ETF가 올랐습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ETF, 신재생에서 향후에 유망하고 중단기로도 괜찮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거기서 엔페이즈랑 솔라엣지라는 기업이 비중 1, 2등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것도 많이 빠졌다가 이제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자동화, 저도 사실 얘기를 자주 했던 부분인데 생산성, 기업들이 어떻게든 인건비 문제되는 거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자동화에 엄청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기업이 로봇 기업들도 엄청 많은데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딱 보이더라고요. 결국은 자동화 안에도 반도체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 외에는 뭐 다양한 로봇 팔, 로봇 수술 기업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런 ETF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ETF도 좋고 그 분야에 해당하는 개별 종목 혹시 마음에 드는 거 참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요즘 핀테크 되게 핫한데요. 핀테크 ETF도 향후 성장성이 엄청나다고 예상이 되더라고요. 여기 워낙 많아서 다 못 적었는데 코인베이스, 스퀘어부터 해서 요즘 핫한 어펌, 소파에 이런 중소형 핀테크 기업들도 이런 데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그런데 좀 유망한데 묻어놓고 싶다 하시면은 ETF도 좋고 핀테크 쪽 분야도 관심 있으시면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신유통 ETF, 여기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도어대시나 이런 배달이라던가 뭔가 새로운 상거래, 아마존이나 기존 유통 기업들은 빠져있고 신유통이라서 그런지 다른 형태의 뭔가 상거래, commerce 이런 기업들이 들어있더라고요. 에어비앤비도 들어있더라고요. 온라인으로 새로운 형태의 사업을 하는 이런 모델들이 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ETF도 혹은 이런 기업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플랫폼 ETF, 아마 이 ETF는 많이 보셨을 텐데 SOCL은 소셜미디어 ETF입니다. 사실 플랫폼 ETF라고 돼 있는데 여기 대장이 뭐 페이스북, 이제 회사 이름 메타 플랫폼스로 바뀌었죠. 메타, 텐센트, 여기 심지어 카카오도 들어있습니다. 이 ETF에 소셜미디어 기업들이 들어있고 이게 향후에도 이게 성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밀레니얼 소비, MZ 세대들의 소비와 관련된 주식들이 모여있는 ETF도 있습니다. 이쪽도 유망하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제 눈에 띄었던 게 나이키, 넷플릭스 이런 한국의 2030들이 거의 함께 하루를 보내는 시간과 지갑을 털어가는 거의 그런 기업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7가지 분야를 이 리포트에선 특히 지금 주목해야 될 분야로 정리를 해줘서 저도 이제 그걸 좀 더 상세하게 적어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괜찮은 리포트가 나와서 같이 한번 제 생각도 곁들여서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려 봤고요. 개인적으로도 연말 랠리 조심스럽게 한번 기대해보아도 되지 않을까. 거기서 조금 욕심내고 싶다 하신다면은 이런 성장주 관련해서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8개월에서 1년 정도 쉬었고 2022년에는 올해만큼은 성장하기 힘들다라는 내용이고, 무엇보다도 개인 투자자들이 돌아와서 개미군단의 귀환이 이어지면 또 중소형주들, 유망성장주들이 또 좀 더 오를 수 있을 폭이 크지 않겠냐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유망성장주들이 되게 올라갈 때 정말 핫하게 올라가는데 잘 모르는 분야에 덥석 투자했다가 물리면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유망주라도 잘 아는 분야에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엄청 변동이 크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런 주식들이 너무 위험한 것처럼 느껴진다 그러면 아예 투자를 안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는 여기 카페에 업로드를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연말 다가올수록 좋은 리포트들이 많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 엄선해가지고 같이 제 생각도 곁들여서 좋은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